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연금재단이 연금 가입자들과 수급자들을 대상으로 오늘 공청회를 개최했습니다. 예장통합총회 연금재단은 오는 2049년엔 기금이 고갈될 수 있다며 지급률을 낮춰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는데 반발이 만만치 않습니다. 이승규 기자입니다.
목회자들의 노후를 보장하기 위해 대형교단을 중심으로 연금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연금재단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교단에 걸맞게 5,900억 원 규모의 자산을 운용하고 있고 2021년 12월 31일 현재 17,187명이 연금에 가입했습니다. 규모만 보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지만 새로 가입하는 목회자 수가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예장통합총회 연금재단에 따르면 신규 가입자는 지난 2018년 1,264명까지 증가했지만 이후 지속적으로 감소해 2021년에는 747명만 새로 가입했습니다. 가입자 감소와 더불어 연금 납부를 중단하는 목회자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은퇴 뒤 연금 수령 여부에 대한 불안감과 함께 교인 감소 등으로 사례비가 낮아지면서 연금을 계속해서 납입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와 관련해 한국재정학회는 오는 2035년 적자가 시작하고 2049년에는 연금이 고갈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우리가 이 연금을 설계할 때는 지금과 같은 저출산도 아니고 초저출산 고령화, 그 다음에 경제 저성장, 2030년에는 성장률이 제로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5년 후인 2027년에는 그 출산율이 0.52, 합계 출산율 0.52라는 그러한 통계가 있습니다.
연금재단은 이에 따라 연금 지급률을 낮춰야 한다는 주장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 연금을 받는 목회자들의 반발도 만만치 않습니다. 연금 가입자들과 수급자들은 인구 감소 등 현 연금 제도의 구조적 문제에는 일정 정도 동의하지만 수천억 원의 연금을 일부 부실하게 운용한 데 대한 책임 문제를 거론했습니다.
지난 10여 년 동안 총회 유지 여기 연금재단이 문제 생긴 것에 대해서 그것만 제대로 관리했으면은 깎겠습니다. 아닐 거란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은 책임성, 경영의 중요한 문제라고 봅니다.
이에 따라 예장통합총회 연금재단은 기부금과 재산 증여 등을 통한 수익 증대 방안과 지속적인 연금 개혁 등을 방안으로 제시했지만 가입자와 수급자들의 마음은 여전히 불안하기만 합니다. 가입자들의 의견을 듣기 위해 공청회를 개최한 것도 이 같은 이유 때문입니다. 예장통합총회 연금재단은 이번 공청회를 시작으로 전국 각 지역을 돌며 지급률 조정과 관련한 설명회를 개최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